감사합니다. 당신은 제게 최고의 이 순간의 선물입니다. 자, 15장에 들어와서 첫 마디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는 얘기가 ἐγώ εἰμι ἡ ἀμπέλος ἡ ἀληθινή라는 헬라말을 그대로 좀 읽어드렸는데요. 이 참 포도나무, 이게 직역을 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참된 포도나무다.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왜 예수님은 참된이라는 단어를 강조했을까? 그리고 우리가 요한복음을 쭉 읽으면서 나는 뭐뭐이다 라고 얘기하는 ἐγώ εἰμι, 이 헬란 말이거든요. ἐγώ εἰμι 법칙. 이것은 예수께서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게 지존성을 지닌 분이라는 사실을 신적 권위를 선포할 때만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즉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가 나는 무엇이다, ἐγώ εἰμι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13장에서 17장까지 계속되는 고난주간, 이 목요일 밤에 주어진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특히 1절에서 11절은 육신적으로는 비록 제자들과 떨어지게 될 것이지만 영적으로 하나로 연합된 유기체이심을 보여주는 아주 여러분 성경을 펼칠 때 가장 유명한 참 포도나무의 비유를 제자뿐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과 연합해야지만 되는 그 사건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복음에 집중적으로 나타난 하나님이 뭐뭐이시다라는 나는 뭐뭐이다 ἐγώ εἰμι 법칙이 요한복음 6장 35절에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살아있는 산떡. 나는 오늘 곧 하나님이며 나는 너희에게 참 하나님이고 참 사람으로 내 생명을 내어줘 너희를 구원할 오늘 참 생명의 떡이라고 선포합니다. 8장 12절 요한복음 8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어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포스라는 나는 빛이다. 이것은 자, 요한복음 1장 4절에 그 안에 뭐 안에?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이렇게 만들어진 빛이 아니에요. 반사되는 빛이 아니에요. 생명의 원초적인 빛이다. 이렇게 주님은 요한복음 전체는 예수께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심을, 우리의 구원주이심을 선포하는 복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도 잠깐 보면요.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바로 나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다 라고 주님은 나는 곧 하나님이며 모든 자에게 생명의 근원이고 나는 죽어도 사는 부활의 영광인데 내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의 역사를 얻으리라. 자, 지금 여러분들도 들을 수 있습니다만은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나는 뭐뭐이다라는 얘기가 나는 곧 성부 하나님과 존재성을 같이 하는 성자 하나님이라는 이 확실한 표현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참 포도나무니, 이것을 직역하면 뭐라고요? 나는 그 참된 포도나무다. 나는 그 참된 포도나무다라가 됩니다. 특히 이 참됨이란 말이 사용된 것은 하나님께서 심으신 포도나무 이스라엘과 참된 포도나무 사이에 오늘 정말로 많은 비교가 되고 대조가 되는 오늘 그런 귀절이 등장합니다. 즉 하나님은 팔레스타인의 특산물이 매우 흔한 식물이기도 한 포도나무를 이스라엘 백성의 매우 특별한 의미로 구약에 수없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포도나무 혹은 하나님의 포도원으로 이스라엘을 종종 비교하셨지요. 이사야서 5장 1절로 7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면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7절 같이 읽을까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우고 또 그 안에 술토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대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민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가 이르리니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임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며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지 못하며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여 7절 크게 읽어요. 시작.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나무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하여 그에게 공의를 바랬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분명히 여기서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족속이다. 자, 그 외에도 오늘 여호와께서 심으신 귀한 포도나무라고 예레미야 2장 21절에 말하고 있고요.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고 호세아 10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으신 귀한 포도나무였던, 즉 오늘 예레미야 2장 21절, 즉 오늘 하나님께서 팔레스타인에 심었던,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80편 8절에 이거 좀 볼까요? 시편 80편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편 80편, 82편이 아니고 80편 8절입니다. 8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마카비 시대가 있었죠. 그때는 화폐에 이스라엘이 포도나무로 표현되었다는 것도 이스라엘 사람들과 자신이 포도나무에 일치했다는 사실은 마카비 시대 동전에는 이스라엘의 상징인 포도나무가 그 화폐 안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처럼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 오셔서 선포하고 계시거든요.
바로 자신이 참된 그 포도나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럼 이건 뭘 얘기하죠? 가짜와 불완전한 포도나무의 구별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참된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즉 알레띠네라는 말은 이 참된이라는 얘기가 알레띠노스의 가짜의 불완전함을 의미하는 오늘 푸스테스의 반대말로 쓰여진 것이 오늘 알레띠노스라는 원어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진짜 순수한 이상적인 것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오늘 알레띠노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헬라어를 읽어드렸습니다. ἐγώ εἰμι ἡ ἄμπελος ἡ ἀληθινή라는 얘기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내포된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이란 얘기냐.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삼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영원한 생명의 이스라엘은 과연 누구냐는 얘기죠. 신약의 참 이스라엘. 여러분 늘 드렸어요. 이스라엘이란 뜻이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란 말과 엘이란 말의 합성어인데, 이스라란 말은 다스리다, 통치하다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약에서 참 이스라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이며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농부이신 아버지와 연합한 자들이 참 포도나무다. 하나님이 세운 참 이스라엘, 참된 이스라엘, 하나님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있는 자. 그래서 어떤 혈통이 아니고 어떤 역사적인 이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생명의 유기체만이 하나님이 가꾸시고 번성케 하고 창대케 하는 하나님의 새로운 이스라엘의 영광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미워하는 자들은 아버지를 미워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거짓 이스라엘은 세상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죠. 자, 누가복음으로 잠깐 볼까요? 누가복음 15장 22절에서 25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25절 읽습니다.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아니하거늘 아버지께서 와서 권한대. 자, 이 맏아들은 지금 유태인 이스라엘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둘째 아들은 오늘 모든 예수 그리스도, 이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아버지의 사랑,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고 내가 정말 세상에 죄지 먹는 주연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죽은 자가 없지만 아버지를 향해서 마음을 돌이키고 아버지에게 나의 생애를 다시 한번 맡기는 회개의 영광이 있는 바로 그 인생이 참 이스라엘이라는 주님의 또 다른 지금 참 포도나무의 비유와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 사랑으로 돌아오는 자. 자, 예수님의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살을 찢고 피를 쏟은 그 극치의 사랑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아멘. 그러니까 오늘 여기 누가복음의 얘기나 요한복음의 얘기가 바로 연합하는 자, 아버지 그 사랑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자, 참 포도나무에게 붙어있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통치되는 예수님은 참 성전이며 그로 경외하지 않는 예루살렘 성전은 거짓 성전임을 또한 주님을 말씀하시죠. 자, 누가복음 2장으로 볼까요? 지금 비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 죄송해요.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유대인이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 쫓아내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이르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 아들이 성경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 일으키겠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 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 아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더 읽습니다. 25절까지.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게 대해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우리는 하늘 가는 길이 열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자, 지금 이 포도나무 비유에서 내가 참된이라는 이 단어를 쓰는 것은 지금 요한복음 2장에서 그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은 뭐 하는 곳이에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죠. 열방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임재가 있는 자리인데 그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 주님 오셨을 때 그 백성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어요. 하나님보다는 자기의 이익과 눈멀은 자기 주머니를 채우는 그 형식적인 하나님 아닌 것들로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힐 때 헐어버려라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란 참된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여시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나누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참된 오늘 성전이 누구냐, 참된 이스라엘이 누구냐, 바로 참된 빛이 누구냐, 바로 예수 참 생명의 떡과 생명의 잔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분이 누구냐. 이것을 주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에고에미, 바로 나 예수는 곧 하나님의 존재성과 같은 전능한 창조자며 나는 너희의 구원주라는 사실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의 영원한 구원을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은혜의 도전을 받기 위해서 오늘 로마서 1장 16절 16절, 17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두 구절이 마틴 루터가 유리 깨진 계단을 맨무릎으로 올라가면서 말씀이 그의 인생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겁니다. 일어서 버리고 말죠. 내가 어떤 행위나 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참 포도나무와 오늘 생명의 연합을 가진 유기체의 모습, 전 여러분에게 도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린 복음의 껍질을 가진 자가 아니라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내 속에 하나님 되시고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몸 깨뜨려 피 쏟은 보혈의 피로 덮어진 내 영혼이 복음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린 참된 포도나무신 예수의 생명에 연결된 그의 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참 이스라엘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이 찬양 우리 같이 부르시면서 하나님, 내가 그 사랑 안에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말한 찬양단은 지금 거기 앉아있는 게 아니요. 이 찬양 부를 때는 얼른 나와서 같이 찬양을 부르면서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든 사람처럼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죠. 내 속에 사는 이가 그리스도이기를 원합니다.
깨닫지 못했었네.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여러분은 주의 피로 값주고 산 생명의 유기체 참사람이란 겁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란
대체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을 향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몸을 깨뜨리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가르쳐준 예수 그리스도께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허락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더욱 섬기는 그의 연합을 이루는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아멘.
우리는 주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사랑받기
그 참 생명의 떡이고 참 포도나무, 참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는 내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열매가 맺기를 원하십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나파리아 나하리아 라칸니 두바만 나하바리아 나야시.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강도의 고래를 만드는 이스라엘에 허물어지는 성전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기체적인 생명의 참된 포도나무와 연합하는 우리 영혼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생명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이끄시고 축복하시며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의 피로 덮어 주시옵소서. 참 생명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의 은혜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성전이신 예수여, 참 빛이신 예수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영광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머리로 한 참 이스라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예수 안에 있는 내가 아버지가 원하시는 은혜와 능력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평강이 임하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생명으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거룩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적 간섭 위로함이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생명의 유기체, 그 생명 내 안에 있고 주 예수의 거룩한 이름 안에, 주의 말씀 안에 하나된 고백의 생명의 떡 되신, 생명의 잔 음료 되신 예수와 한 생명 이룬 자로 아버지의 원하시는 기뻐하는 열매로 가득한 우리의 생애와 삶이 되게 하시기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